두 집합 A, B에 대하여 A는 이거고 B는 이거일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면 이라고 나와 있는데, 먼저 이것을 차집합의 성질을 이용해서 바꿔보면 A-B는 공집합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A-B가 공집합이라는 것은 이 부분이 공집합이어야 되는데, 그 말은 A 집합이 B 집합 안에 포함된다는 뜻입니다. 따라서 이 A에 있는 원소가 B에 있는 원소 중에 하나여야 되는데, 이 B에 10이라는 원소가 있는데 A에는 10이라는 원소가 없으므로 x제곱 플러스 1이 10이 돼야 됩니다. x제곱은 9가 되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먼저 3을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x-1은 2고 x제곱 마이너스 7은 2입니다. 그러면 a가 2와 10이 되고 b도 2와 10이 되는데, 문제에서 a는 b와 달라야 된다고 했으므로 이 경우는 성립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로 x가 마이너스 3일 때를 계산해보면 x-1은 마이너스 4고 x제곱 마이너스 7은 2가 됩니다. 따라서 이 경우에서는 a와 b가 달라지므로 성립합니다. 따라서 실수 x의 값을 구하면 x는 마이너스 3이 나옵니다. 2번을 보면 두 집합 A, B에 대하여 이 관계가 성립할 때 상수 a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는데, 먼저 이거를 드모르간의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주면 A와 B의 합집합과 A와 B의 교집합의 여집합의 교집합을 구해야 되는데, 그러면 이 부분이 될 수 있으므로, 근데 이거는 차집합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 우변을 변형해보면 b-a이므로 이 부분만 존재하고 a-b는 공집합이 돼야 된다는 소리입니다. 이 뜻은 a는 b집합 안에 포함돼야 된다는 소리입니다. 따라서 b에는 3이라는 원소가 있는데 a에는 3이라는 원소가 없으므로 a 플러스 2는 3이 되어야 합니다. 따라서 a는 1입니다.